산타데이. 안녕하세요. 애나소피입니다. 여기 갑자기 산타데이가 있어서 제가 갑자기 사진을 찍고 있어요, 지금. 와, 대박. 여기 유니언스퀘어인데요. 오늘 산타데이여서 사람들이 잠깐요, 엄청 많이 있어요. Wow, 진짜 산타데이 같죠? 제 옆에도 엄청, wow, 전부 다 산타. 와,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유니언스퀘어 광장인데요. 오늘이 산타데이래요. 지나가다가 지금 찍고 있어요. 와, 대박. 와, 여기 이렇게 살았어도, 오래 살았어도 산타데이에 이렇게 길에 처음 가보는 거 처음이에요. 오, 야, 한 바퀴 돌았는데, Just Santa Day. Yeah, where is my friend? 친구랑 같이 왔는데 사라졌어요. 제가 비디오 촬영하는 거 보고. 다른 비디오로 다시 바로 인사드리겠어요. Santa Day is funny day. Thank you. 애나소피 해피캐슬이었습니다. Bye.